이산화탄소, 탈 것으로 알아보아요. 미우라타로 글 그림, 김해창 옮김. 이산화탄소. 이산화탄소는 CO2라고 해요. 사람도 동물도 자동차도 전철도 비행기도 이산화탄소를 내고 있어요. 그런데 이산화탄소는 눈에 보이지 않아요. 하지만 이럴 때 느낄 수 있어요. 생물은 숨을 쉴 때 이산화탄소를 내고 자동차나 비행기는 엔진의 연료가 타면서 이산화탄소를 내지요. 전철은 전기의 힘으로 선로 위를 달려요. 그래서 이산화탄소를 내지 않아요. 하지만 전기를 만들 때 이산화탄소가 나와요. 사람. 사람이 한 번 숨 쉬는 데 나오는 이산화탄소는 0.05g이에요. 아주 적지요. 내가 1km를 걸으면 이산화탄소가 10g 나와요. 오토바이. 오토바이가 바퀴 두 개로 부르릉 부르릉 달려요. 이산화탄소가 50g 나와요. 마차. 말이 마차를 끌고 따그닥 따그닥 달려요. 이산화탄소가 100g 나와요. 자동차. 자동차가 사람을 태우고 짐도 싣고서 싱싱 달려요. 자동차는 휘발유를 연료로 사용하지요. 이산화탄소가 150g 나와요. 버스. 버스가 이번 정류장에서 다음 정류장으로 달려요. 사람을 70명 태우고 달려요. 이산화탄소가 600g 나와요. 비행선. 풍선처럼 헬륨을 가득 담은 비행선이 둥둥 날아가요. 이산화탄소가 2000g 나와요. 헬리콥터. 헬리콥터는 커다란 회전 날개를 윙윙 돌리며 하늘을 날아요. 이산화탄소가 3000g 나오지요. 전철. 전철이 많은 사람들을 태우고 선로 위를 달려요. 이산화탄소가 7000g 나와요. 고속철도. 고속철도가 사람을 1300명 태우고 쌩쌩 달려요. 이산화탄소가 10,000g 나와요.
증기기관차. 증기기관차가 석탄을 싣고 달려요. 증기를 빵빵 뿜으면서 달리지요. 이산화탄소가 3만 그램 나와요. 비행기. 비행기가 제트엔진으로 하늘을 날아요. 사람을 500명 태우고 휙 날아가지요. 이산화탄소가 4만 그램 나와요. 대형 여객선. 대형 여객선은 아주 많은 사람들을 태우고 세계의 바다를 누벼요. 500명 정도의 사람이 대형 여객선을 타고 그 안에서 며칠을 보내지요. 이산화탄소가 20만 그램 나와요. 그러면 승객 한 사람당 내는 이산화탄소 양은 얼마나 될까요? 승용차에 5명이 탔다면 한 사람이 내는 이산화탄소는 30g인 셈이에요. 그리고 전철에 1200명이 탔다면 한 사람이 내는 이산화탄소는 6g인 셈이지요. 어? 사람 수로 나누어 비교해보니 승용차는 전철이나 버스보다 이산화탄소를 많이 내고 있네요. 결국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줄일 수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양당초등학교 학생 여러분, 보여드린 책의 내용을 잘 파악하셨습니까? 우리가 아무렇지도 않게 사용했던 탈것들이 이산화탄소를 많이 배출하여 지구를 아프게 한다고 합니다. 급속한 개발로 인해 우리의 생활은 편안해졌지만 지구의 동식물들은 고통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자연을 보존하지 않고 개발해야 하는가를 주제로 독서 토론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토론 규칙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의견이 있으신 분은 손을 들어 말씀해 주십시오. 둘째, 다른 사람이 의견을 내세울 때에는 끼어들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토론에 참가할 토론자를 소개하겠습니다. 찬성 측 토론자는 이다정, 박수민, 김동민 학생이 있고 반대 측 토론자에는 문유진, 이가영, 이유정 학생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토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찬성 측 의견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자연개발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개발을 해야 편리하고 안락하게 살 수 있고 더 좋은 삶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개발로 인해 서울에서 부산까지 걸어서 보름에 갈 수 있었던 것을 KTX로는 2시간이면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맞습니다. 개발을 하지 않다면 더운 여름에 우리는 선풍기나 에어컨 없이 찜통 같은 교실에서 기침질을 하면서 수업을 들어야 할지도 모릅니다. 이와 같이 개발을 하면 다음 후손들이 더 좋은 삶을 누리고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환경보다 기술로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그러므로 개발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개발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개발도상국의 생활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개발도상국은 마실 물, 씻을 물이 없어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생각해 보았을 때 개발도상국은 하루빨리 개발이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저는 개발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반대측 의견 말씀해 주십시오.
저는 지구를 보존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자연과 밀접한 관계를 맺고 살아갑니다. 우리의 먹을거리는 산, 들, 강이나 바다에서 구한 것이며 우리가 입고 있는 옷의 원료도 자연에서 얻어서 가공한 것입니다. 자연은 과거에 살았던 조상들에게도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앞으로 태어날 우리 후손들에게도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지구를 개발하여 자연을 파괴하는 것보다는 지구를 보존하여 아름다운 자연을 지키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지구를 보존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자연을 파괴하면 그것은 곧 우리에게 돌아온다. 이렇게 개발 때문에 자연을 훼손하게 되면 언젠가 피해는 우리에게 올 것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구에 살고 있는 동식물들이 지나친 개발과 지구온난화 현상으로 인한 온도차로 멸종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북극곰의 눈물이라는 다큐 프로그램을 보신 분들도 있으실 것입니다. 개발로 인한 지구온난화 현상으로 우리 동식물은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발에 힘쓰기보다는 이 지구를 보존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반대측 의견은 이상입니다.
네, 두 쪽 의견이 너무 팽팽하군요. 그럼 지금부터 반론 시작하겠습니다. 의견이 있으신 분은 먼저 말해 주십시오.
아까 개발을 하면 후손들이 더 좋은 삶을 누릴 것이라고 하셨는데요. 제 생각으로는 아닌 것 같습니다. 개발을 하면 후손들이 편리한 삶을 누릴 수 있지만 개발을 하지 않고 보존한다면 행복한 삶을 누릴 것 같습니다. 무자비한 개발로 인해 이산화탄소를 많이 배출하여 지구온난화가 된 것이 아닙니까?
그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토론자께서는 개발을 함으로 이산화탄소가 많이 배출되어 후손들이 피해를 받는다는 말씀이시죠. 하지만 개발을 한다고 이산화탄소를 배출한다던가 꼭 환경오염을 일으키는 것은 아닙니다.
혹시 신재생에너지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다시 사용할 수 있다는 뜻을 가진 재생에너지인 햇빛, 물, 지열, 바람, 생물 유기체를 이용하여 에너지를 발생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은 자연 상태 그대로로 에너지를 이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환경오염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또한 신에너지에 대해 설명드리자면 책에 등장하는 탈 것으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천연가스를 사용하여 이산화탄소 발생량을 최소로 줄이거나 전지로 가는 자동차가 바로 그 예입니다. 이런 신재생에너지의 사용은 탄소 배출을 줄이고 녹색 성장을 할 수 있는데 환경을 보존하면서 개발을 하는 데 도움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찬성 측에서 환경 보존을 하면서 개발을 할 수 있는 방안을 제시해 주었습니다. 반대 측 의견 있습니까?
무턱대고 개발을 중단하고 환경을 보존하자고 주장했었는데 이런 방법을 사용한다면 환경 보존을 하면서 개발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고통받고 있는 동식물을 보며 나의 앞날을 걱정할 뿐이었지 물 한 모금 없어 고통받고 있는 개발도상국의 어린이들의 처지는 생각해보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사람들이 더 행복하고 편리하게 살기 위해서 개발을 하지 않을 수는 없으니 찬성 측에서 말씀하신 대로 환경오염을 최소화하고 자연과 함께 살 수 있는 개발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비록 개발과 보존이 다른 뜻일지라도 함께 어우러진 해결 방안을 찾을 수가 있군요. 개발로 인해 편리하고 안락한 생활을 하고 환경 보존에도 힘씀으로써 자연과 사람이 함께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신재생에너지 사용이 아직 실행되지 않고 있고 개발이 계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이 시점에서 환경 보존이 걱정되는 것은 사실인데요. 양당초등학교 어린이들이 작게나마 환경 보존을 실천할 방법은 없을까요?
흔히 실천할 수 있는 가까운 거리 걸어 다니기 또는 장바구니 가지고 다니기, 일회용품 사용하지 않기 이런 쉬운 실천 방법이 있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TV나 컴퓨터를 그냥 켜둔다거나 아무도 없는 방에 불을 켜둔다는 등의 행동을 하지 않고 에너지를 아껴 쓰는 것도 환경을 위하는 길이 아닐까요?
맞습니다. 또한 재활용 분리수거를 실천하거나 남지가 심한 휴지나 종이는 사용한 만큼만 사용하고 음식은 먹을 만큼만 담아 남기지 않는 것도 자연을 위한 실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자연을 보존하지 않고 개발을 해야 하는가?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자연도 보존하면서 개발을 할 수 있는 절충안을 제시하여 여러 가지 방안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자연과 사람이 함께 어우러져 살 수 있는 그런 지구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 양당초등학교 어린이들의 작지만 큰 노력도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토론을 마치겠습니다.